오늘은 군 인권을 얘기할 때 본 교수가 매우 독특하게 강조하는 요소예요. 적법 절차. 헌법 12조 1항에 나오는 원리인데, 본 교수는 적법 절차의 원리가 군 인권을 담는 그릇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이 그릇의 의미가 뭐냐, 이걸 오늘 지금 이야기하려고 해요. 먼저 적법 절차, 말 그대로 절차를 법에 따라서 진행하라는 거예요. 이게 대한민국 헌법에는 9차 개헌 1987년에서야 도입된 원리인데, 그 전까지는 법률에 따르지 아니하고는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 죄형법정주의를 헌법이 명시했단 말이에요. 거기에 9차 개헌 이후로부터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불이익한 처벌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적법 절차라는 게 미국에서 어떻게 보면 수입된 헌법의 원리예요. 미국의 어떤 고유한 역사적인 경험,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그들에게는 영국의 식민지 당시에 영국의 권위주의적인 왕권이라고 하는 권위주의적인 수탈, 그리고 권리 침해에 대해서 그들이 생각해냈던 것이 뭐냐면, 권력은 결국 부패하고 썩는다. 권력은 한 곳에 집중이 되면 결국 부패하고 썩는다. 이런 생각을 가졌고, 이거를 헌법에 처음으로 견제를 해야겠다라는 생각 하에 그들이 생각해낸 게 적법 절차, due process, 절차 절차마다 법이 정한, 절차 절차마다 법이 정한 바대로 해라. 이런 의미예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당시 1987년이면 아직은 전두환 대통령 때예요. 그런데 그때의 개헌을 통해서 권력을 견제하는 미국의 독특한 원리를 대한민국 헌법에 수입했단 말이에요. 이게 과연 당시에 헌법학자가 목숨 걸고 용기 있게 미래를 생각해서 현재는 정말 전두환 대통령이라고 하는 어마무시한 권력 앞에서 미래를 생각하고 용기 있게 뭐 집어넣은 원리냐, 아니면 어차피 대한민국 헌법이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아름다운 헌법이었어요. 세계에서 좋다고 하는 원리는 다 짜집기식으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헌법. 그러니까 미국에 이렇게 좋은 원리가 있으니까 그것까지 집어넣는 그런 의미의 개헌이었냐. 뭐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그때 당시에 개헌 당시에 그 논의했던 교수님들의 뭐 그런 부분은 제가 모르니까요. 그런데 그 이후에 사건이 하나 발생했어요. 그때 당시에 여러분들도 뭐 직간접적으로 아는 분도 있겠지만 대학생들이 정부 정책에 반대하면서 공부보다는 소위 말해서 데모를 많이 했어요. 데모하다가 어떤 뭐 서울대생은 고문받다가 돌아가시고, 또 어떤 연세대생은 최루탄에 직접 맞아서 돌아가시고, 하여튼 그런 일련의 사태가 벌어졌는데, 그때 당시에 변호사 중에 그 시위대에 앞장섰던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들은 변호사잖아요. 일반 국민과 같이 아무리 권위주의 시대라 하더라도 일반 국민과 같이 똑같이 연행하고 똑같이 고문하고 이렇게 하기에는 수사기관도 매우 버거웠을 거예요. 그때 그래서 법무부 장관이 사회 질서를 혼란시키는, 사회를 혼란스럽게 하는데 앞장서는 변호사는 그 직을 정지시킨다. 변호사의 직을 정지시킨다. 이런 명령을 내렸어요. 그러면 그 변호사는 이제 더 이상 국가로부터 변호사의 직이 정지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변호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재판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소위 말해서 사건을 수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사태가 벌어졌는데, 당시 그것에 대해서 9차 개헌 때 도입됐던 적법절차 원리, 사전에 고지해 주어야 한다는 요소, 그리고 자기에게 유리한 내용을 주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한다는 요소, 그리고 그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증거를, 방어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한다는 요소, 이 세 가지 요소 중요한데, 이것에 기해서 헌법소원을 제기했고, 이때 헌법재판소가 변호사의 손을 들어줬어요. 도입 자체는, 적법 절차의 원리가 도입 자체는 어떤 배경하에 들어왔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1990년 이때 헌법재판소가 결정을 내렸는데, 이때 이후로는 바로 이 헌법의 적법 절차의 원리가 살아있는 권위주의적 권력도 제한할 수 있는 그런 견제 장치다. 살아있는 견제 장치다. 살아있는 권력을 견제할 수 있는 살아있는 헌법 원리다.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됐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대법원의 판례를 통해 본래는 이 적법 절차의 원리가 형사 절차에서 논의가 됐었는데 행정 절차에서도 확대가 됐죠. 본 교수는 바로 그 대법원의 형사 절차 외에 행정 절차에 확대되었던 점, 여기에 주목을 했고, 국내에서 아마 징계 절차, 보직해임 절차에 이 원리를 그대로 적용해서 사전에 고지해 줄 의무, 그리고 유리한 진술과 그 증거를 제출하게 보장할 의무를 주장하고, 실제 행정소송을 통해서 여러 제도적인 변화를 이끌어낸 사람이 본 교수예요. 본 교수는 이 적법 절차 원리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는데, 이 적법 절차의 원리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이유는 뭐냐면, 아직까지 본 교수가 보기에는 군법무관 13년을 했고 또 군 사건 전문적으로 8년 이상을 해오고 있지만, 본 교수가 보기에는 모든 장군이 그렇진 않지만 아직까지는 한국적인 권위주의, 이때 권위주의라는 게 무슨 의미죠? 가치가 우월하다. 내가 생각하는 가치가 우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반헌법적이에요. 우리 헌법에서 본 교수가 강조했던 거는 가치는 대등하다. 가치는 상대적이다. 그런데 비교 형량을 해보자. 이때 비교 형량을 할 때 우리 군에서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군의 특수성인데, 그게 바로 군의 공동사회에서 건전한 생활과 군기, 이 부분은 꼭 암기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걸 비교 형량해 보아서 대립되는 가치 중에 이 가치를 선택한다. 이것이 우리 헌법이 얘기하는 헌법적인 가치에 대한 규범조화적인 해석인데, 이러한 비교 형량이나 가치에 대한 대등을 전제하지 않고 자기의 권력에 터잡아서 자기가 판단한, 자기가 선택한 가치가 우월하다. 이러면 권위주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야전에 가보면 알겠지만 아직까지는 한국판 권위주의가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있는 것도 사실이고, 본 교수는 그 한국판 권위주의를 법적으로 지금 음으로 양으로 도와주고 있는 것이 나는 군 법무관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이고, 그런데 저번 문재인 정권 이후로 개인주의, 미국식 개인주의가 우리 병사와 초급 간부들에게 분명히 확산된 것만큼은 또 부인할 수 없는 요소다. 이게 지금 야전에 어떻게 보면 아노미 상태죠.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우리 헌법이 추구하는 독특한 가치를 비교 형량하면서 개인주의도 아니고 권위주의도 아니고 조직의 구속을 인정하면서도 개인의 고유한 가치를 말살하지 않는 양자를 비교 형량하는 인격주의라고 얘기했어요. 아주 독특한 방식이에요. 대한민국 헌법. 어느 나라에도 이렇게 해석하는 헌법은 드물 거예요. 대부분은 개인주의예요. 특히 서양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은 대부분 개인주의예요. 근데 우리는 헌법 자체가 인격주의를 추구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와 같이 지금 야전의 현실은 인격주의가 본격적으로 논의될 수 있는 환경도 아니고, 그런 논의가 활발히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황에서 현실은 한국판 권위주의와 그리고 미국판 개인주의가 상존하고 있으면서 인권이라고 교육하는 것을 지금 본 교수가 얘기하는 것처럼 군인권, 즉 인격주의에 터잡은 군인권을 지금 강의하는 게 아니고 다분히 개인주의에 터잡은 일반적인 인권론을 논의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본 교수가 저번 시간까지 이야기했어요. 자, 본 교수가 지금 적법 절차 원리를 군인권을 담는 그릇이다. 자, 이 부분을 지금 오늘 핵심적인 화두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얘기를 한번 먼저 할게요. 이 부분을 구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가치, 가치론. 여기 지금 우리 앉아있는 우리 젊은 세대들이죠. 젊은 세대들. 얼마나 나이가 좋아요? 20대. 나는 이제 50대니까. 저마다 어떤 가치의 방향을 잡고 이제 살 거예요. 그거는, 독서와 뭐 강의와 뭐 내가 뭐 존경하는 그런 선생님의 말씀과 뭐 좀 바람직? 꼭 바람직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해서 가치관이 형성될 수도 있는 거고, 또 극단적인 예를 들면 정말 현실에서 어려움, 본인에게 주어지는 가혹한 현실, 그리고 뭔가 불평등한 현실에서부터 형성되는 가치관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본 교수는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가치관의 근저는 노자 도덕경 2장에 근거했어요. 이 부분을 이 나이가 돼서 우리 젊은 세대에 꼭 얘기해 주고 싶어요. 뭐냐면, 비근한 예로 아름답다, 아름답다 이런 감정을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감탄사 아름답다. 그러면 우리 흔히 그냥 드는 생각이 뭐 어떤 미인을 봤다, 정말 뭐 팔등신 같은 미인을 봤다, 또는 뭐 정말 헬스 근육 헬스를 정말 열심히 해서 엄청난 근육맨을 보고 아름답다. 이건 형태미죠. 그런 형태미도 있을 수 있어요. 아름답다. 그런데 우리의 언어 생활은 특히 이 동방, 우리의 언어 생활은 선한 행동하는 사람, 소위 말해서 착한 행동을 하는 사람 보고도 참 아름다운 행동이야, 참 아름다운 모습이지, 아름다운 청년이야. 그때도 우리는 아름답다는 표현을 써요. 우리는 미국하고 조금 달라요. 서양하고 좀 다르다고. 언어 습관이 선한 행동을 하는 사람 보고도 아름답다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또 자연을 보고도 당연히 어떤 설악산에 눈 내린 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에 그 변화를 보고도 아름답다. 환경을 보고도 아름답다. 사람을 보고도 아름답다. 그 행동을 보고도 아름답다. 우리에겐 그런 언어 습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아름답다는 감정, 이 아름답다는 감정, 뭔가 감정이 조화롭다, 조화롭다는 감정을 느끼는 거예요. 아름답다고 하는 거는 지금 바라보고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미인이라든지 헬스맨이라든지 또는 자연이라든지 등등, 또는 뭐 선한 행동, 선한 행동도 마찬가지죠. 사람들 사이에서 저 행동이 조화로운 행동이다, 이런 느낌을 받을 때 우리는 아름답다는 감탄사를 쓰는데, 결국은 아름답다는 거는 조화롭다라는 감정이다. 이게 내가 아름답다라고 느끼는 거는 내가 느끼기에 참 조화롭다, 이런 느낌이라고. 그러면 이 조화라는 게 뭐냐는 거예요. 조화. 이 조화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사람의 얼굴, 금방 이해하기 쉽게 사람의 얼굴이 있을 때 있다, 제자리에 있다, 서로 다른 요소이지만 서로 잘 어울린다. 이럴 때 우리는 조화롭다 이런 말을 한다. 지금 무슨 말이냐면 각 요소가 서로 달리 분리돼 있지만 서로 배타적이지 않을 때, 서로 배타적이에요. 사람도 마찬가지지. 사람도 그 조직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과 분명히 다른 인격체이지만 서로 배타적이지 않을 때, 배타성이 없을 때, 그때 조화롭다 이런 표현을 쓴다고. 그러면 결국은 아름답다. 그러니까 가치, 심미적인 어떤 미적인 아름답다. 이것이나 더 나아가서 지금 윤리적인 측면에서의 아름답다나, 조금 이해하기는 지금 힘들겠지만 모두 조화롭다, 배타가 없다는 감정이라는 거야. 그 느낌, 그 감탄사의 의미는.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나가서, 이 부분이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 더 나가서, 예를 들어서 오늘 조화롭다고 해서 내일도 조화롭느냐, 그 다음날도 조화롭느냐, 그 감정을 계속 느낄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 본 교수가 생각하는 가치론의 핵심에 여기가 있는데, 오늘 조화롭다고 해서 내일도 조화롭고 그 다음날도 조화롭느냐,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변화하기 때문에 생활이, 삶이라는 것은, 인생이라는 것은 내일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고 그 다음 어떻게 변할지 모르고 끊임없이 변화 속에 있기 때문에 변화 속에서 끊임없이 조화를 이루려고 하는 노력, 끊임없이 생성하려는 노력, 조화를 이루려는 노력, 여기에 가치가 있다. 다시 말해서 아름답다는 감정, 참 좋다라는 감정, 이것은 결국은 나의 노력이 전제된다. 나의 노력이 전제된다. 이런 얘기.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필자가 좀 이런 경험을 했어요. 지금 본 교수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가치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추구하는 가치론하고 좀 다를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치론은 이런 거겠죠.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 많은 사람들이 얻으려고 하는 것. 보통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특히 엘리트들이 더욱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본 교수는 살아가면서 느꼈던 게, 가치 있는 거는 내가 좋다라는 감정을 느끼는 거고, 내가 좋다라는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는 거기에 배타가 없다, 좀 조화롭다. 조화로운 감정을 느껴야 되는 거. 이 조화로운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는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하다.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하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조금 더, 본 교수 생각을 좀 더 얘기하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부쟁의 사상, 부쟁. 외부적으로 나를 나에게 쉽게 말해서 못된 짓 한 사람, 나에게 불이익을 준 사람과 대외적으로 다투려고 하지 않고 부쟁. 또 하나는 불상, 어떤 사람도 숭상하지 말고, 또한 나 또한 나에 대해서 좋아하는 감정을 갖지만 따르려는 감정 갖지 말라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언뜻 언뜻 내가 사례를 얘기했어. 본 교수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적법 절차하고 연결시켰던 그 구체적인 경험들이 바로 이명박 정권 때에 국방부 장관이 불온서적을 지정을 하고 군내에서는 못 읽게 하고 읽으면 징계 주겠다고 하고, 그런데 그 책들이 모두 사회에서는 베스트셀러이고 대학교 교재이고, 이때 군내에서 이것에 대해서 헌법소원을 제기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때 본 교수도 그 사람들과 같이 그런 논의를 했던 사람들이었지만 내 이름을 빼라, 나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정치 이슈화시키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 나는 법무실장, 법무관리관에게 나의 의견을 개진하는 절차를 밟겠다. 그렇게 했던 이유, 또 하나, 1998년 2월 24일 고 김훈중위가 지금 불명이 타살인데, 적어도 불명이 불명인데, 불명이라고 할게요. 개인적인 이거는 뭐 증거로 나온 게 아니니까 타살이라고까지 얘기하기는, 불명이 대법원은 자살인지 타살인지 불명이라고 했는데, 당시 국방부 및 육군본부에서는 자살이라고 했고, 그 자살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아무리 대법원의 판결을 그때 그것이 알고 싶다에 그 부분을 조금 뭐 이제는 얘기할 수 있죠. 제가 이제 좀 그 부분을 적극적으로 방송될 수 있도록 했던 사람인데, 그때는 현직에 있었던 사람이죠. 물론 이제 노출되지 않도록 했는데, 그때에 절대 나를 노출시키지 않고, 다시 말해서 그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군인권센터라든지 또는 언론에 적극적으로 드러내면서 하지 않았던 이유. 그때는 현직에 있었어요. 그때는. 지금은 또 다르죠. 지금 변호사일 때는 적극적으로 국민으로서 견제를 해야 될. 그러나 그때는 군 법무관이었어요. 군 법무관으로서 대법원 판례가 이대로 묻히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조용히 제보는 했지만 절대 드러내지 않았어요. 그렇게 했던 이유, 그리고 법무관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징계 절차 또는 보직해임 절차에서 아까치만 얘기한 것처럼 사전에 고지를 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방어권 행사의 기회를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즉 이야기할 기회를 주고 증거를 제출할 기회를 줘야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했던 이유, 그게 다 적법 절차였어요. 그게 다 적법 절차였고, 그때 적법 절차를 본 교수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상대방에 대한 배려다. 적법 절차라는 것이 바로 상대방에 대한 배려고 나의 행위의 명분이다. 상호 존중이고 역지사지의 자세다. 상호 존중, 상호 조화, 상호 조화로운 의견. 그를 통해서 갈등을 남기지, 갈등을 최소화시키는, 갈등은 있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계급사회에서 상급자와 하급자의 생각은 다르고 처지가 다르고 절대 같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 갈등이 생겼을 때 권위주의적인 방식으로 상급자가 내가 선택한 가치가 우월해, 이게 아니고 가치의 상대화를 인정하면서 절차에 있어서 상대방에게 나의 생각의 핵심을 고지해주고, 그리고 상대방이 이야기할 게 있으면 이야기를 듣고 비록 나하고 생각이 다르다 하더라도 그 과정을 통해서 갈등을 최소화시키려고 하는 노력, 나는 이것이야말로 상호 존중, 상호 조화의 정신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본 교수는 적법 절차 이 부분을 강조하면서 글도 쓰고 그리고 강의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1교시를 좀 정리를 해보면 본 교수는 이 적법 절차를 군인권을 담는 그릇이다, 이렇게 생각한다. 그릇이다. 그릇. 이 그릇. 그릇을 반드시 마련해야 된다. 그래야 이 그릇에다가 각자 자기가 주장하는 내용의 군인권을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그래서 이 그릇 속에서 서로 비교 형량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한다.
각자가 주장하는 군인권의 내용은 너무나 다양해요. 다양하고 그 군인권의 내용이라는 것은 시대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고 강조되는 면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시대가 지나도 달라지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 각자가 달리 주장하더라도 그 주장을 담을 수 있는 그릇 자체는 반드시 튼튼하게 마련되어야 한다. 그리고 그 그릇에는 장군이든 또는 뭐 대령이든 대대장이든 여단장이든 자기의 의견을 그 사람도 반드시 적법 절차라고 하는 그 그릇에다가 자기 의견을 같이 집어넣어서 자기 부하들과의 의견과 상호 비교 형량을 통해서 그 안에서 선택되어지는 그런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된다. 그 과정이야말로 야전에서의 갈등을 줄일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만 1교시 하고 조금 있다가 2교시 합시다.